헬로폴 캠핑 물통은 캠핑의 필수 아이템으로 뛰어난 가성비와 편리함을 자랑합니다. 식품 등급의 피씨 소재로 제작되어 사계절 내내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며 높은 투명성과 강인함이 특징입니다.
Artlist dot i o.
넓은 입구로 세척이 용이하고 견고한 벨브형 수도꼭지로 물을 쉽게 따를 수 있습니다. 오 리터의 적당한 용량은 다용도로 활용하기에 완벽합니다. 사용자들은 너무 튼튼하고 디자인도 예쁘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빠른 배송과 꼼꼼한 포장도 큰 장점입니다. 헬로폴 캠핑 물통으로 캠핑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